아보카도. 샐러드.
네, 영상부터 시작해 주시면.
네. 어머니의 모유로부터, 자, 탯줄로부터 사람은 면역성분과 영양성분을 전달받지만 우리 소 같은 경우는 면역성분을 전달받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 초유에는 많은 영양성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국내에는 연간 사만 톤의 초유를 버리고 있는데 지금 현재 많은 수, 양의 수입을, 아, 초유를 수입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저희만의 초유 가공 기술을 개발하였습니다. 화장품에 원료된 특허는 피부 진정 효과에 매우 좋은 효과를 갖고 있으며 현재 시중에 나와서 매우 반응이 좋습니다. 계속해서 연구 개발을 통해서 저희는 초유 화장품 회사가 아니라 초유 전문 가공 회사로 탈바꿈하려 하고 있습니다. 너무 빨리 말씀을 드렸는데요. <laughs> 죄송합니다.
좀 급하셨어.
네, 어, 네, 너무 떨립니다. 죄송합니다.
아니 이게 샐러드인 줄 알았더니 이게 피부에 바르는 거.
네, 그거 마스크팩입니다.
아, <laughs> 패키징이 되게 재밌네요.
그럼 이건 뭐예요?
아, 저희가 현재 지금 초유 화장품 원료만 성공한 게 아니라요. 지금 현재 사료까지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현재 지금 네, 아무튼 처음에 너무 <laughs> 빨라서 죄송합니다.
다 먹는 거 아니네.
네, 좋습니다.
진짜 어, 너무 긴장했어.